PCE 물가하고 4분기 잠정치 GDP가 변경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초부터 물가가 들썩이면서 10년물의 금리가 반등이 일어났고 이 어느 정도 PCE 결과가 나오면서 잠잠해졌죠. 그런데 사실은 좀 더 중점을 둬야 될 부분은 GDP 잠정치가 조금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하향 조정이 됐죠. 그러면서 헤드라인 자체는 3.3에서 3.2로 소폭 낮아졌는데 1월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될 때 지난 연도 11월, 12월 달 내용까지 하향 조정이 되면서 이번 4분기 GDP 잠정치 발표 때는 조금 더 하향될 것이라고 봤습니다만 궁극적으로는 그 정도가 상당히 약했습니다. 미비하게 줄어들었는데 이 구체적인 내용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렇게 되면 사실상 장기채에 있어서 결정적인 요인으로 볼 수 있는 게 물가와 성장이잖아요. 물가 부분은 PCE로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되는 분위기가 이어지는데 성장에서 재차 들썩이는 그런 움직임이 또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우려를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애틀란타 GDP 나우에서 3%를 상회하는 것으로 계속 집계가 되다가 소폭 떨어지긴 했었죠. 결국 이렇게 성장이 뜨겁게 이어진다면 후퇴했지만 여기서 더 밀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도 한번 짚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부분을 두 가지 정도 측면에서 PCE 물가와 4분기 GDP 잠정치가 업데이트된 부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물가 PCE부터 보시게 되면 사실 큰 시장에 영향이 없었습니다. 이유는 CPI와 PPI가 먼저 나오면 PCE로 환산이 가능합니다. 글로벌 IB들이 전망했던 부분의 평균치를 뽑아봤더니 헤드라인 PCE 0.3%, 코어 PCE 0.4% 상승, 그 다음에 YOY로는 2.8, 헤드라인은 2.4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 정확하게 일치하게 나왔죠. 따라서 시장의 영향은 크지 않았습니다. 1월 PCE 지수는 YOY로 보게 되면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코어 PCE, 헤드라인 모두 이렇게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MOM으로 반등하는 것으로 나오더라도 워낙에 지난 연도 높았기 때문에 증가폭이 훨씬 컸죠. 따라서 아직까지는 이런 하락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 다만 우려스러운 것은 MOM에서 지난달보다 좀 크게 상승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이 부분이죠. 3개월 연율화, 6개월 연율화로 보게 되면 다시 고개를 드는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3개월 연율화 2.6, 6개월은 2.5%로 연율화 했을 때 계산이 되는데 이게 11월 달만 하더라도 6개월은 2% 언더로 떨어졌었거든요. 3개월은 2.2, 2. 초반대까지 떨어졌었는데 이게 이번 달 다시 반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만큼 이번 MOM이 높아지다 보니까 결국 고개를 살짝 드는 그런 물가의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부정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장 자체는 CPI와 PPI가 먼저 발표가 되었고 이미 시장 컨센에 맞게 부합하게 PCE가 나왔기 때문에 사실 물가 자체에서 받는 큰 충격은 덜했고요. PCE는 사실 이 물가도 중요하지만 이 소득과 소비 지출의 변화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가의 충격은 덜한 만큼 오히려 이 소득과 소비 지출에서 둔화에 대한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좀 긍정적으로 해석될 여지도 있었는데요. 좀 이 부분 살펴보면 1월 개인 소득은 전월비 1%나 증가했습니다. 직전달에 비해서 크게 증가를 했죠. 소득이 높아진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렇게만 보면 안 되고 여기서 가처분 소득을 봐야겠죠. 이 명목 가처분 소득은 0.3% 증가에 그쳤습니다. 여기서 사실상 인플레이션을 감안한 내가 직접적으로 쓸 수 있는 실질 가처분 소득의 증가는 0%였어요. 개인 소득이 1%나 늘었지만 인플레 빼고 세금 빼고 내가 실제로 쓸 수 있는 가처분 소득은 0입니다. 그러니까 물가 오른 만큼만 그냥 오른 거예요. 실질 소득의 증가가 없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의미가 있는 거고요. 사실 이 부분이 증가를 하게 되면 물가가 빨리 떨어진 만큼 임금 상승률이 높기 때문에 실질 가처분 소득이 늘어날 것이다. 이걸로 소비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게 이번 달에 집계가 된 것이고요. 이게 늘어나야 소비가 어느 정도 지탱하고 유지가 된다라는 것인데 이게 사실상 증가가 없는 것으로 나온 겁니다. 오히려 실질 소득의 증가는 없고 물가가 떨어진 만큼 실질 금리에 부담이 되고 있는 형국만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실질 가처분 소득이 늘지는 않았고 실질 금리에 부담이 되는 형국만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겠죠. 실물 경기의 부담은 지속적으로 압박이 가해지는 것이고요. 개인 소비 지출로 보게 되면 0.2% 증가했습니다. 이게 전월비 0.2%, 직전달에 0.7이었으니까 12월 달 되게 뜨겁게 나왔죠. 소비를 많이 한 것인데 이번 달 좀 줄은 것이죠. 이렇게 둔화한 것도 의미가 있지만 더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것은 인플레이션을 감안한 실질 소비 지출이죠. 이게 마이너스 0.1로 감소를 했어요. 사실 제가 이거 마이너스로 떨어진 것을 최근 몇 달 사이에는 본 적이 없는데 이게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어느 정도 지출이 조금 더 많았었죠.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소비 행태가 내가 번 것보다 실제로 번 것보다 실제 소비를 실제 지출을 더 많이 한 것이죠. 대체적으로 다 그렇게 유지를 해왔는데 물론 등락이 있겠지만 전체적인 경향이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신용카드를 쓰든 뭐 나중에 돈을 갚든 뭐 이러면서 소비가 유지가 됐었죠. 근데 이번 달 이게 실질 소비 지출이 마이너스로 잡혔다라는 것은 의미하는 바가 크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뭐 소비 자체가 둔화되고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1월달 PCE 실질 소득과 소비 지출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실질 소득의 증가는 없었습니다. 실제 내가 쓸 수 있는 돈의 증가는 전혀 없었고, 여기에 의미를 둬야 될 것은 실질 소비 지출이 마이너스로 감소를 했다라는 것. 이게 꾸준히 소득의 증가보다 더 많은 소비를 해오면서 역시 대책 없는 소비 행태를 보인 미국인이라는 특성을 여실없이 보여줬는데 지금은 이게 줄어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마이너스 집계는 상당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사실상 이 실질 소비 지출이 줄지는 않습니다. 대체적으로 과거 보시게 되면 실질 소비 지출이 10년 3개월 역전돼 있는 경기 침체 구간에서의 흐름입니다. 한 번도 하향 둔화된 적이 없어요. 대체적으로 이 평균 보시게 되면 다른 것들과 달리 계속 우상향하죠. 한 번도 소비 지출이 제대로 줄거나 뚜렷하게 둔화되는 모습이 잡히진 않았어요. 이 차트는 12월 달 데이터까지니까 12월 달이 상당히 높게 나왔었잖아요. 0.6으로 상당히 높게 나왔던 부분이니까 여기서 이번 달 업데이트가 되면 이렇게 좀 꺾이는 것으로 나오겠죠. 어찌됐든 다시 평균 수준으로 소비 지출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요. 실질 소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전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 있지만 이 0%이기 때문에 다시 플랫하게 집계가 될 것이고, 그렇게 보면 과거의 추이를 놓고 봤을 때 역사적 평균 수준에서 꾸준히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소비는 대체적으로 계속 유지가 되면서 줄지 않는 특성이 있다. 특히 소득도, 실질 소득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조금 꺾이는 경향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소득의 증가도 이렇게 평균으로 놓고 보게 되면 꾸준히 유지되면서 상회하는 그런 모습이 이어지고 있죠. 따라서 지금 이렇게 소비 지출이 이어지고 소득도 이렇게 잡히고 있는 게 경기 침체 구간 평균을 벗어나서 이례적인 집계다, 이렇게 볼 수 없다는 것이죠. 게다가 최근 집계는 결국 이 실질 소비 지출 마이너스로 집계된 부분은 어느 정도 의미하는 바가 좀 크다. 1월 PCE 같은 경우 물가 자체에 대한 타격은 시장에 없었죠. 오히려 실질 소비 지출이 둔화되고 소득 또한 증가분이 사실상 집계가 되지 않으면서 오히려 내막을 따져보면 긍정적으로 평가를 할 만한 부분이 나온 겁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물가 자체가 해결된 건 아니죠. 뒤로 미뤄진 것이죠. 사실상 MOM으로 이렇게 높게 나왔기 때문에 물가 문제가 지금 당장 두드러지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뒤로 밀어놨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핵심에는 CPI와 PPI가 있었는데 사실 CPI를 말씀드릴 때도 1월 효과가 상당히 컸었죠. 그래서 2월, 3월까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 궁극적으로는 이런 부분의 영향을 봤을 때 물가 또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여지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 들어 1월 물가 급등으로 인해서 금리인하 기대감이 빠르게 후퇴했는데 연준의 전망만큼 후퇴했죠. 이게 물가 때문에 후퇴를 한 것인데 지금 살펴볼 것은 이 GDP 성장 부분입니다. 근데 사실상 소매 판매가 하향 조정이 되면서 GDP도 좀 하향 조정될 것이라고 봤는데 생각만큼 그 폭이 두드러지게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 내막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지난 11월, 12월 소매 판매가 하향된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GDP 4분기도 개인 소비 지출의 기여도가 줄어들 것이다 라고 본 것이죠. 그런데 보시게 되면 이게 속보치와 잠정치 차이입니다. 개인 소비 지출이 오히려 되려 높아졌습니다. 1.9%에서 2%포인트로 더 높아졌죠. 한마디로 개인 소비 지출이 줄지가 않은 겁니다. 그 차이가 0.09%포인트나 나는 것이죠. 이만큼의 차이로 인해서 오히려 증가를 한 것이에요. GDP는 줄었는데 오히려 개인 소비 지출이 더 높아졌어요. 이 내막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개인 소비 지출 사실 뭐 이렇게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잠정치니까 이건 3분기고요. 전분기 대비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것이죠. 원인은 여기에 있습니다. 보시면 상품에 대한 기여도는 오히려 더 줄었죠. 그런데 서비스에 대한 기여도가 오히려 높아졌어요. 사실 이 부분을 잠정치랑 속보치 이 부분하고 비교를 해보면 상품의 기여도가 잠정치보다 더 하향 수정된 거고 서비스 기여도는 상향 수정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인 개인 소비 지출이 상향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GDP가 줄긴 했는데 소폭 주는 것으로 나온 것이고, 그래서 서비스 소비가 조금 증가한 걸 갖고 뭐 그렇게 큰 의미를 줄만 하냐? 그건 아니죠. 보시게 되면 이 전분기 대비해서 보시게 되면 이 바닥권에서 뭐 어느 정도 반락이 있는 정도죠. 큰 의미를 부여하긴 힘듭니다. 아까 서비스 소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경기에 민감하게 줄이거나 탄력성을 갖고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현상을 보셔야 되는 것이고요. 소매 판매가 줄은 것은 이 재화, 제품단에서 줄어든 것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럼에도 서비스가 늘면서 전체적인 소비 지출이 유지가 됐고, 이게 잠정치와 속보치의 차이로 보게 되면 개인 소비 지출이 더 기여도가 높아졌죠. 그러면서 GDP가 소폭 줄어드는 것으로. 근데 왜 높아졌는데 줄었냐? 결국에는 이 재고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 이 재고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로 또 줄었는데, 이 민간 재고 변화를 놓고 봤을 때 성장률의 기여도가 현격하게 떨어진 겁니다. 보시면 여기죠. 민간 재고 변화가 여기서 이게 잠정치니까 4분기는 여기입니다. 이렇게 줄어든 것이죠. 그동안 이제 재고 축적에 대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제조업 사이클에 상방 압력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성장률 측면에서 보면 어느 정도 상방을 이끄는 주도를 한 것은 맞습니다. 과거까지는 3분기까지는.
그리고 속보치까지도 주도를 했죠. 근데 4분기 잠정치가 되면서 이게 반전이 됐어요. 뭐 이렇게 줄어든 것을 오히려 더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 재고 변화량이 성장률에 미치는 영향이 낮아졌기 때문에 이 부담이 덜 해졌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다음 분기, 1분기에는 이게 다시 높아질 수 있다라는 기대를 하시는 건데, 제가 드리고 싶은 건 이 재고 변화의 변동폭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GDP 성장률에 있어서 기여하는 현상이 낮아지고 있는 겁니다. 높아지던 낮아지든 이 재고의 변화가 두드러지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재고, 민간 재고의 변화는 변동성이 크긴 합니다. 그래서 높아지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높아지고 이런 모습이 나오지만 그 강도 자체가 점차 얕아지고 있다. 이 뜻을 조금 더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 강도가 왜 약해졌냐? 전반적인 제조업 업황에 있어서 재고 투자에 부담을 느끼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원인이 뭐냐? 결국 이거죠. 이 제품, 상품에서는 좀 소폭 줄어드는 것으로 나왔고 오히려 서비스는 증가했지만 이 내구재에 보시게 되면 뭐 눈에 띄게 두드러지게 둔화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분기 대비 내구재 소비의 성장 기여도는 더 낮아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재고 변화량도 이렇게 그 간극이 좁혀지면서 뚜렷한 성장 기여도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번 잠정치 변화를 놓고 봤을 때 오히려 이 민간 재고 변화가 더 줄어들었다라는 것을 놓고 보면 과거 우리가 제조업 사이클의 회복 여부가 재고 보충의 움직임으로 일어났다라는 점을 놓고 볼 때 그 강도가 생각만큼 기대만큼 그렇게 뭐 확대될 만한 여지는 아닌 것으로 오히려 해석을 해야겠죠. 긍정적으로 봤던 부분을 조금 후퇴하는 그런 지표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이번 잠정치 GDP의 변화는 뭐 사실 그간 있어 왔던 미국의 경제 상황을 그대로 그냥 이어져 왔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상품이라든지 뭐 내구재 이런 부분에 있어서 둔화는 뚜렷하게 유지가 되지만 이 서비스에서의 소비가 성장 기여도가 좀 증가하면서 결국에는 소매 판매가 그렇게 줄어들었죠. 그게 이제 상품단에서 영향을 줬을 때고 전반적인 개인 소비 지출이 이렇게 유지되고 오히려 속보치 잠정치의 변화로 봤을 때는 이게 상향되는 것으로 0.09나 더 높아졌죠. 전반적으로 GDP가 생각만큼 줄지 않았던 핵심에는 결국 소비 탄력성이 높은 이런 서비스 항목의 기여도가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그 원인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미국의 GDP 성장이 드라마틱하게 뭔가 변화가 생겨서 유지가 되고 있는 게 아니고 여전히 서비스 소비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재고는 둔화되고 상품도 내구재 상품도 모두 이렇게 위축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잠정치가 발표되면서 이를 커버할 정도로 소비 지출이 높아질 정도로 서비스 기여도가 상승했다라는 점을 놓고 봤을 때는 이런 소비는 사실 탄력성이 높기 때문에 언제든지 쉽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의 GDP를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좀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전반적으로 개인 소비 지출은 계속 줄고 있었죠. 서비스 기여도가 보시게 되면 이 바닥에서 좀 등락을 보이지만 이 정도 높아진 거 큰 의미를 가질 필요는 없다. 이렇게 집계를 나온 헤드라인이다 보니까 궁극적으로 애틀랜타의 GDP 나우에서도 1분기 GDP를 3%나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죠. 뭐 헤드라인 자체가 이렇게 높게 나오다 보니까 궁극적으로 GDP를 이렇게 높게 잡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막 자체가 서비스 기여도가 주도했던 그런 GDP의 흐름이기 때문에 오히려 재고단은 더 위축이 되었죠. 그리고 보시면 0.18%나 차이가 나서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정부 지출이죠. 급격하게 늘어난 부분이 확인됩니다. 사실 개인 소비 지출보다 더 2배 정도 늘어난 것이에요. 이렇게 늘리다 보니까 정부 재정 지출이 늘다 보니까 소비가 이어지는 거고 그 중심에는 서비스로 이렇게 소비가 지탱이 되는 겁니다. 돌아 돌아 핵심은 결국 정부 지출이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난 부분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테고 이게 속보치 잠정치 바뀐 부분에서 큰 유의미한 변화라고 꼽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해결되지 않고 그냥 끌고 가는 겁니다. GDP는 좋지만 GDI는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뚜렷하게 이유를 알 수가 없는 거고 변화율로 보게 되면 이런 간극이 벌어졌을 때가 08년도 정도를 꼽을 수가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건 지금의 이 간극 좁혀지지 않고 있다. 관심을 가졌던 건 잠정치 발표 때부터는 GDI가 함께 나오거든요. 이게 과거 데이터인데 원래 속보치 때는 GDI가 안 나오고 잠정치 확정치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잠정치를 볼 때 저는 GDI를 더 중요하게 보는데 희한하게 이번에는 GDI가 집계가 되지 않았고 이 부분은 추후에 다시 확인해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고요. 궁극적으로 지금 이렇게 벌어져 있는 간극이 갑자기 이렇게 또 회복됐다 이렇게 보기도 좀 어렵겠죠. 이게 어떤 추이를 흘러가는지 이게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큽니다. GDP가 이렇게 좋다면 세금도 잘 걷혀야 되는데 지금의 세금 수준을 놓고 보면 다 경기 침체급으로 낮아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헤드라인 자체, GDP 자체는 긍정적으로 집계가 될 수밖에 없고 이를 근거로 전망을 하게 되는 애틀랜타 GDP 나우는 3%로 현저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게 됩니다. 지금 3%가 넘어가는 수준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속도를 낼 수가 없겠죠.
오히려 더 매파성으로 시장을 식혀야 될 수 있는 그런 지표입니다. 궁극적으로 헤드라인 자체 물가도 그렇고 성장도 그렇고 여전히 지금 24년 금리 인하에 대한 연준의 고민을 상당히 복잡하게 하는 내용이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보여지는 건 좋게 보이지만 사실 그 내막은 물가도 그랬고 성장도 그랬고 실물 경기의 부담을 알면서도 대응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GDP가 3%가 넘게 집계가 되고 있는, 전망이 되고 있는 가운데 물가는 MOM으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정책 당국의 말빨이 얼마나 시장에 먹힐 수 있을까요? 상당히 곤혹스러운 입장에 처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되면 결국 금리 인하 시기가 뒤로 미뤄질 테고, 그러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실물 경기에 미치는 부담은 강도가 더 세집니다. 이제는 시기상 언제 어디서 어떤 사태가 벌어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사실 이런 모든 게 데이터의 왜곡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봅니다. 애초에 GDP와 GDI의 간극, 이런 부분, 결국 물가를 집계하는, 결국에는 다 이런 계절 조정의 요인으로 인해서 얽히고 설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연준의 상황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생각보다 금리 인하에 대한 속도가 늦어질 수 있을 텐데, 그렇게 되면 오히려 경기 침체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이렇게 대응을 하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연준이 미친 척하고 금리를 내려야 될 텐데, 지금에 나오는 헤드라인 지표와는 달리 다른 모습을 보면서 금리를 내려야 될 텐데 어떤 이유로 어떤 부분을 갖고 이야기를 하게 될지 그 부분도 한번 살펴봐야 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오늘은 PCE랑 GDP 4분기 잠정치 업데이트된 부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